네, 안녕하세요. LCT마루 부동산 송윤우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해운대 중동에 위치한 좀 소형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7평이고요. 방 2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주방 이렇게 달려있는 소형 아파트입니다. 해운대 중동 쪽에 요즘 전부 다 평당가가 상당히 비싼 편인데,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가 봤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가 매우 있는 물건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한번 집 구경도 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좀 문의해 주십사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현관부터 해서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신발장 있고요. 신발장, 거울도 있고, 딱 들어오시면은 정면으로는 이제 공용 화장실 있고, 우측으로는 주방이랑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거실이 있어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이렇게 벽도 약간 타일 같은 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사를 나가셨는데 집을 상당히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깨끗하게 쓰신 것 같아요. 물론 약간의 생활 흠집은 있을 수 있지만은 이 정도면 깨끗하게 쓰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매매로 나와 있는 물건이고, 이쪽 집에서는 이렇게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카메라는 좀 작게 보이지만은 이 보시면 이렇게 바다도 이렇게 좀 보이고요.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바다가 좀 크게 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여기 보면은 새로 짓고 있는 센트럴프루지오도 있고, 이쪽에 경동리인뷰 2차 쪽도 보이고, 세이브존, 경보이리스오션 이렇게 보이네요. 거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넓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신혼부부 살기에는 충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만약에 자녀가 한 분이라면은 충분히 거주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먼저 작은 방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방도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저번에 제가 광안리 쪽에도 한번 저번 영상에서 거기는 도시형 생활주택 한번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거기보다는 제 기준에서는 조금 제가 느끼기엔 좀 넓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지는 않고 이렇게 주방 쪽으로 이어지는 다용도실 쪽으로 이렇게 창이 좀 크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시키는데도 용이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먼저 공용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에도 저렇게 보면 이렇게 창이 나 있어 가지고 환기시키시는데 용이하실 것 같고 곰팡이가 잘 안 쓸 것 같습니다. 여느 화장실하고 똑같이 세면대, 샤워 부스, 그리고 변기통 있고, 여기 뭐 거울 뒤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저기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이 집에는 그러면 총 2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겠네요. 안방도 거실하고 똑같은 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이쪽 향이라고 하자면은 남서향 혹은 남향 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날짜가 12월 13일이고 지금 시간이 한 1시 반, 2시쯤 됐는데 해가 잘 드네요. 집이 따뜻한 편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확실히 넓어요. 확실히 넓고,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이라 하면 이게 요즘 준공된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돼 있지는 않아 가지고 그거는 이제 가구를 들이셔 가지고 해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딱 냉장고 넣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최근에 새로 하신 것 같습니다. 오래 안 된 것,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 한샘 렌즈 후드도 있네요. 그리고 싱크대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또 창이 나 있어가지고 또 환기하시기 쉽고, 저기 보면 이쪽에 이제 뭐 전자레인지하고 놓으면 되겠네요. 콘센트하고도 있고, 여기 이제 3구 가스레인지 있고, 아이고 요 밑으로는 다 수납 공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으로 다용도실이 이렇게 꽤나 크게 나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좀 이 집이 층고가 좀 높게 느껴지네요. 그래서 뭐 좀 집이 평수가 그렇게 넓은 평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집이 되게 넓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보일러, 세탁기는 두고 가신 거 보니까는 뭐 쓰셔도 되나 봐요. 그리고 이쪽에는 뒤쪽으로 그 에어컨 실외기 있고요. 이쪽 창도 크게 나 있어 가지고 답답함 없이 환기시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뒤쪽으로는 이제 뭐 최근에 준공한 롯데캐슬스타 있고, 쪽 롯데 뭐 마린 이런 거는 조금 된 거죠. 있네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있고, 예, 일단 이렇게 집을 보셨고요. 여기는 이제 DS파크라고 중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지금 평당가로 봐서는 상당히 저렴한 물건이고, 사실 해운대 요즘 신시가지 같은 경우에도 20평대 하면은 무조건 5억 넘어가는 가격을 다 호가로 부르시는 상황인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3억이 안 됩니다. 3억이 채 안 되는 물건이라 가지고 2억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물건 중에 해운대 입지 다 누리실 수 있고, 해운대 중동에 위치해 있어서 진짜 뭐 이마트도 바로 걸어서 5분 거리입니다. 중동역도 가깝고 해운대 구남로도 가깝고 해운대역도 가깝고, 뭐 사실 롯데캐슬스타 분양할 때 이제 홍보를 어떻게 했냐면 뭐 더블 역세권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사실 여기도 뭐 롯데캐슬스타하고 같은 입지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요 매물 제가 봤을 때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진짜 괜찮은 매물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뭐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한 번 더 view를 볼까요? 잠시만. 하여튼 요런 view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